직산읍 남자들 다 모이세요. 남자들 위한 고기! 고기! 돼지 생각을 운영하고 있는 남자, 남자 최경종 인사드립니다. 진짜 남자라면 고기는 여기서 먹어야죠. 우대갈비, 돈대갈비, 그리고 돈마크까지 진짜 남자라면 절대 이 메뉴를 놓칠 수 없죠. 한 점 한 점 불맛이 살아있는 제대로 된 고기, 씹는 순간 입안에 가득 퍼지는 육즙, 다른 곳에서 맛볼 수 없는 특별한 메뉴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 남자들의 맛있는 선택, 돼지 생각으로 지금 바로 달려오세요. 물론 여성분들의 방문도 대환영입니다. 돼지 생각은 직산 우체국 맞은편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직산에서 고봉민 김밥인을 운영하고 있는 이세경이라고 합니다. 매일 신선한 재료와 갓 지은 밥, 그리고 진심을 담은 정성으로 고객님께 언제나 맛있고 든든한 한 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식을 만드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건 정직과 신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믿음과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언제나 정직하고 성실하게 운영하겠습니다. 항상 신선한 재료만을 사용하고 내 가족이 먹는다라는 생각으로 정성껏 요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건강한 한 끼, 건강한 한 주를 전달하기 위해 항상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준비해 두겠습니다. 꼭 들러주세요. 고봉민 김밥인 직산점은 직산읍 행정복지센터 바로 옆에 있습니다.
어릴 적 월급날이 되면 아버지가 웃으며 들고 들어오시던 종이 봉투 속 그 옛날 통닭. 그때의 추억이 떠오르시나요? 안녕하세요. 가마치 통닭 이경옥입니다. 가마치 통닭은 그 시절의 추억과 맛을 정직하게 담았습니다. 깨끗한 재료와 정성을 담아 통째로 튀겨낸 옛날 통닭의 바삭하고 촉촉한 맛. 그리고 무엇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온 가족이 든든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가마치 통닭은 유황을 먹인 건강하고 신선한 육계를 사용해 맛있게 통닭을 튀겨냅니다. 옛날 통닭 외에도 다양한 메뉴도 준비되어 있으니 맛있게 즐겨보세요. 오늘 저녁 가마치 통닭과 함께 아이들에게 그 시절의 이야기를 전해보세요. 가마치 통닭, 옛날 그대로의 맛과 추억을 드립니다. 가마치 통닭은 직산 우체국 맞은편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닭갈비 전문점 고꾸락을 운영하고 있는 전상영입니다.
최고고 입구 즐거울 락, 먹는 즐거움이 최고인 곳 고쿠락을 소개합니다. 충북 방언 아궁이에서 유래한 이름처럼 따스한 맛과 정성이 담긴 닭갈비를 가족 모두가 편안한 분위기에서 저렴한 가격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천안시 착한 가게 선정 및 천안시 공식 맛집 인증까지 받은 고쿠락에서 맛있는 식사 어떠신가요? 또한 맛있는 닭갈비를 전국 택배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기는 특별한 닭갈비, 지금 바로 고쿠락에서 드셔보세요. 먹는 즐거움의 최고, 고쿠락은 직산 우체국 맞은편 100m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직산에서 금산 인삼 홍삼점을 운영하고 있는 양원직이라고 합니다. 저희 금산 인삼 홍삼점은 20년 가까이 이 자리를 지켜오며 오랜 전통과 경험을 바탕으로 최고의 인삼만을 제공하기 위해 5일에 한 번씩 충남 금산에 찾아가 직접 눈으로 보고 만지며 꼼꼼하게 인삼을 구매합니다. 100% 국산 인삼을 사용해 믿을 수 있는 품질과 효능을 약속드리며 홍삼전과 십전대보 및 배즙, 다양한 제품을 통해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위해 늘 최선을 다하는 금산 인삼 홍삼점, 언제든지 방문해 주세요. 금산 인삼 홍삼점은 직산 우체국 옆 20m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꼬들꼬들 쫀득쫀득 뒷고기의 참맛 직산읍 꼬기야 꼬기 이규학입니다. 도축업자들만 몰래 즐겼던 전설의 고기 뒷고기라고 불리던 꼬들살. 갓 도축한 신선한 꼬들살을 매일 공수해 뒷고기의 참맛을 선사합니다. 잘 구운 꼬들살을 갈치속젓에 찍어 특제 마늘종 절임과 함께 여름에 직접 농사지은 유기농 상추로 한 쌈 싸서 드시면 뒷고기의 참맛을 아실 겁니다. 단체 손님 걱정 없습니다. 30명도 거뜬한 넓고 쾌적한 매장에서 푸짐하고 맛있는 한 끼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후식으로 아이스크림도 잊지 마세요. 맛있고 푸짐하게, 건강하고 신선하게, 잊을 수 없는 고기의 참맛, 지금 바로 꼬기야 꼬기로 오세요. 꼬기야 꼬기는 직산 우체국 맞은편 100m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직산에서 네일아트샵 8월의 손톱을 운영하고 있는 김서희라고 합니다. 8월의 손톱은 고객님의 손끝에 특별함을 더해드리는 것을 목표로 섬세하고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꼼꼼한 시술로 여러분의 개성과 아름다움을 살려드리겠습니다. 늘 트렌드를 선도하며 건강한 손톱 관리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8월의 손톱에서 여러분의 손을 빛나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편안한 분위기에서 고객님만을 위한 맞춤형 네일 아트를 경험해보세요.
기분 좋은 하루의 시작! 8월의 손톱에서 시작하시는 건 어떠실까요? 8월의 손톱은 직산 우체국 바로 옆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직산에서 입소문난 10년 전통의 분식집 마엑스포차 신광수입니다. 마엑스포차는 어린 시절의 추억과 그리움의 맛을 그대로 담아냅니다. 가장 자신 있는 메뉴는 바로 수제튀김입니다. 기성품을 쓰지 않고 직접 손수 만들어 더 건강하고 맛있습니다. 이 무늬가 뭐냐고 물으시는데 직접 개발한 튀김 방식으로 더 바삭하고 맛있습니다. 특히 김말이와 오징어 튀김은 꼭 한번 드셔보세요. 튀김에 빠질 수 없는 매콤달콤한 떡볶이와 속이 꽉 찬 순대, 그리고 쌀쌀할 때 가장 생각나는 따뜻한 어묵까지 맛있고 푸짐한 분식 한상, 바로 마엑스포차로 오세요. 마엑스포차는 직산 우체국 맞은편에 있습니다.
창밖에 빗소리가 들리면 어떤 음식이 생각나나요? 지글지글 맛있게 부친 전과 홍어삼합 한 상, 그리고 막걸리 한 잔. 이 모든 걸 즐길 수 있는 곳, 만복국수집을 운영하고 있는 박완규입니다. 손님들께 맛과 정성 가득한 음식을 대접하기 위해 매일같이 신선한 재료로 푸짐하고 맛있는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홍어 삼합과 전은 물론 다양한 요리까지 준비되어 있어 만복국수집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빗소리가 들리는 저녁, 그 특별한 분위기에서 맛있는 안주와 막걸리 한 잔의 추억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만복국수집은 삼은1번가 상점가 골목 안 150m 지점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향긋한 빵 냄새로 직산의 아침을 여는 연희오븐 정아연입니다. 갓 구운 빵과 향긋한 커피로 시작하는 하루. 나카무라 아카데미와 블랑제리 파리지엔에서 배운 특별한 레시피로 만든 빵을 맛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특히 부드럽고 짭조름한 풍미로 연희오븐의 베스트셀러로 자리 잡은 갓 구운 소금빵은 꼭 드셔보세요. 과테말라 최고급 원두로 내린 깊고 풍부한 풍미가 담긴 시원한 커피 한 잔을 곁들여 바쁜 일상에서 잠시 여유로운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넓고 근사한 매장에서 친구, 가족과 함께 편안한 시간을 보내세요. 특별한 빵과 맛있는 커피가 있는 곳, 연희오븐이 있습니다. 연희오븐은 직산 우체국 맞은편 150m에 있습니다.
매일매일 먹어도 생각나는 치킨, 하지만 높은 칼로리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안녕하세요. 오븐에 빠진 닭을 운영하고 있는 최미령입니다. 오븐에 빠진 닭은 튀기지 않고 오븐에 구워 기름을 쫙 빼 트랜스지방 제로인 건강한 치킨입니다. 다양한 메뉴 중에서도 특히 강력 추천하는 로스트 샘플러로 색다르고 풍성한 맛을 한 번에 즐겨보세요. 매일 주방을 깨끗이 청소하며 신선한 재료로 정성껏 준비합니다. 넓은 매장과 단체 손님도 가능한 룸 공간까지 어떤 모임이든 오붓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냥 먹는 치킨 더 건강하고 맛있게 즐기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 바로 오븐에 빠진 닭에서 맛보시길 바랍니다. 오븐에 빠진 닭은 직산 우체국 50m에 있습니다.